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제이 회 나라사랑한마당국민축제 전국 태권도 품새 경연대회가 지난달 삼십 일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영농학생회관에서 선수와 학부형 관계자 등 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뜻깊은 행사를 치렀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월 보훈의 달을 맞이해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고 호국 영령과 참전 용사들의 위인을 기리기 위한 자리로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조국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나라를 위해 순직하신 열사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세월의 역사 속으로 잊혀져가는 보훈 가족의 슬픔과 아픔을 온 국민과 함께 슬기롭게 헤쳐나가 부강한 국가 건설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오전에 개최된 개회식에는 오노균 나라사랑 국민축제 조직위원장을 비롯해 신영교 대전지방보훈청장, 김선림 대전 충남안보협의회 회장, 윤석경 광복회 대전 충남연합지부장, 이응인 김성준 박상도 대회고문과 신영교 부대회장 등이 참석해 선수들과 관계자 등을 격려했습니다. 오노균 나라사랑 국민축제 조직위원장은 격려사를 통해 지금 우리 사회는 입시 위주 교육으로 인해 국가에 대한 냉소적인 태도가 만연해 있고 외부적으로는 독도 문제, 동북 공정과 같이 주변 국가의 영토, 역사 분쟁이 심화되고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도 젊은 세대의 올바른 역사의식과 자긍심 고취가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어 독도수호 애국청년단원 선발 행사와 겸하여 축제를 열게 되어 더 한층 큰 의미가 있다 말하면서 진정한 국가보훈의 가치를 많은 국민에게 널리 알리기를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 열 명 중 네 명이 육이오 전쟁을 잘 모른다고 합니다. 국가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국기요 대한민국의 자랑인 태권도를 수련하는 지도자와 수련생은 누구보다도 조국의 소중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에서 태권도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나라 사랑의 기치를 들고 조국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그러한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개최하고 있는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현대사가 중요합니다. 우리 이백여 개 나라에 퍼져 있는 태권도가 하나로 모아지고 국내에서 태권도를 수련하는 가족이 우리의 가까운 현대사를 잘 이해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세계의 선진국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축제는 독도사랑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되는 태권도 선수들은 칠월 이십팔일 날 제일 회 울릉 군수배 태권도 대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함께해 주신 태권도 가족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특히 멀리 뉴캘리도니아에서 태권도 선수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 더운 날씨에 태권도 가족 여러분 건승과 가정의 행운을 기원합니다.
행사 말미에는 성열우 호우회장이 호국 다짐 결의를 했으며 뒤이어 정운영 전몰군경 유족회 대전시 지부장의 만세 삼창이 이어져 행사장은 한때 호국 보훈의 물결이 천지를 뒤흔들 정도로 감동의 순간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날 성열우 호우회장은 나라사랑 운동에 기여한 공로로 국가보훈처 장관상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이번 행사의 선수 선서는 전상현, 김민선 선수가 했으며 식후 행사에서는 유성생명과학고 관현악부와 농악부 단원들이 대회의 성공을 다짐하는 연주와 사물놀이 시범을 펼쳐 축제 분위기가 더욱 고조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는 윤승노 사범이 이끌고 있는 호주와 뉴질랜드 사이에 있는 작은 섬나라 뉴칼레도니아의 선수들이 참석해 때마침 펼쳐진 우리 고유의 행사를 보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눈에 띄기도 했습니다. 이들 선수들은 겨루기 친선 경기를 갖는 등 태권도 종주국의 맛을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실버 건강시범단 시범에서는 칠순이 넘은 이응인 무덕관 동우회장 등이 태권도 품새와 호신술 시범을 선보여 뜨거운 박수 갈채를 받았으며 대전광역시 대표 금빛 가온 태권도 시범단의 다이내믹하고 역동적인 신나는 음악과 함께한 시범이 관중들의 귀와 시선을 사로잡아 함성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이번 대회는 품새 부문과 태권체조, 줄넘기 등의 순서로 이어졌으며 줄넘기 대회에서는 귀여운 유치부 어린이들의 깜찍한 줄넘기 동작에 많은 관중들이 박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축제 연계 행사로 태극기와 무궁화를 그림으로 그리고 표어를 작성해보는 순서, 나라사랑 큰나무 가슴에 달기 운동 등이 펼쳐졌으며 행사장 복도에는 육이오의 참상과 반공사진전이 펼쳐지는 등 이번 대회가 교육적으로도 상당한 의미가 깊었다는 평을 참가자들로부터 받았습니다.
티케이타임즈 티비 안추훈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만큼
금메달을 땄습니다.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화이팅!
보면서 일제 침략에 맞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나라의 중역들이 되고 대통령 힘 있어야 돼요. 나라 망신 자식.